조원봉의 라디오 2025년 3월 17일 오전 1시 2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요즘 보니까 법무사 시험에 직장인들도 많이 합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직장인이라고 다 합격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 중에서도 직장인이면서도 자투리 시간을 잘 활용해서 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한 사람들이 합격을 하는 것 같아요. 관련해서 오늘 다음 카페에 올라온 글 하나를 읽어 드리겠습니다. 자, 글 제목은 고딩민법 상속편을 듣고입니다. 조문설명서 기본서를 말하는 겁니다. 기본서 2회독은 끝났고 기본서 관련 소감은 얼마 전에도 얘기했고 패스하고, 자, 주말 동안에 이분이 상속편을 지금, 그러니까 기본서 상속편을 읽다가 그에 맞춰서 고딩민법을 한번 들어봤다는 거죠. 고딩민법을 구매하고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소감을 얘기해 보려 합니다. 자, 구성은, 고딩민법의 구성은 민법 조문 분석 노트처럼 문서로 돼 있는 것이 아니고 영상입니다. 이것의 의미는 음성, 즉 읽어주기이다. 이 고딩민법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 잘만 활용한다면 핵폭탄급 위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겠냐는 생각을 해본다. 자, 나는 직장인이다. 하루 중 공부에 사용할 수 없는 시간이 많다. 직장인들은 아무래도 그렇죠. 이것은 직장인도 생각보다 그 시간이 많을 것이다. 하루 중 그 시간 그러면 공부에 사용할 수 없는 시간을 말하는 거겠죠. 그런 시간이 많을 것인데, 예를 들면 하루 중에 식사하는 시간, 식사 준비하고 설거지하는 시간, 청소하는 시간, 옷 입는 시간 등 버려지는 시간이 종종 있다. 특히나 내 직업은 학원 강사로 학원 학생들의 수업 자료 준비하는데 작업하는 시간도 짧지 않다. 뭐 복사하고 뭐 프린트하고 뭐 그런 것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고딩민법을 생각했다. 그래서 들어본 것 같아요. 이 고딩민법의 가장 큰 장점은 직접 읽어주는 것인 것 같다. 조문분석 노트는 읽어주는 게 아니죠. 수험생이 스스로 읽어야 됩니다. 자신이 직접 글자를 보면서 집중해서 읽어야 하는데 고딩민법은 소리가 나오죠.
소리가 직접 나오므로 집중하지 않더라도 강제로라도 듣게 된다. 틀어놓으면 들리는 겁니다. 물론 집중은 안 될 것이다. 짜투리 시간에 하면 집중이 잘 안 되겠죠. 그러나 들리는 소리를 거부하는 것도 불가능하므로 귓전을 때립니다. 그냥 <laughs> 틀어만 놓으면 듣는 것만으로도 작은 정보는 머리에 들어올 것이다. 그렇죠. 이것을 한두 번 듣는다고 크게 실력이 오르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수십 번 듣는다고 생각해보라 이거죠. 수십 번 들으면 어떻게 될까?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든다. 주말 동안 한번 해봤다는 거죠. 식사 등 버려지는 시간 동안 고딩민법 상속편을 켜놨는데 주말 동안 토요일, 일요일 이틀 사이 같아요. 두 바퀴가 돌고도 엄청 시간이 남는다. 2시간 만에 한 바퀴씩 돌렸다는 거죠. 상속편만 돌리면 그렇습니다. 고딩민법 상속편이 약 3시간 정도 되는데 나는 1.5배속으로 돌리니까 2시간 정도 걸렸다고 추산되고 가정하고 두 바퀴를 돌았다는 것은 이미 4시간은 그냥 소멸하는 시간이라는 것이다. 만약 고딩민법 안 듣고 그냥 지냈으면 4시간이 날아간 거 아니냐 이거죠. 고딩민법 두 바퀴 들어가 4시간을 내가 공부를 했으니까 만약 안 했더라면 4시간이 그냥 버려지는 시간 아니냐 이거죠. 맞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을 소리가 들린다는 이유만으로 조금이라도 조문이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학원 학생들 자료 작업 시간 동안 음악이나 뉴스를 듣는 대신 자료 작업하면서 음악 듣고 하는 것보다는 고딩민법 틀어놓는 게 안 낫냐 이거죠. 고딩민법을 들으면 더욱 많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본다. 그렇죠. 4시간 동안 음악 듣는 것보다는 4시간 동안 고딩민법 들으면 그만큼 공부가 더 되는 거죠. 자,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 공부를 정말 효율적으로 하게 될 것 같다. 그렇습니다. 짜투리 시간이 다 공부 시간이 되는 거예요. 조문에 더욱 익숙해질 것이고 수십 번 들으면 달달 외우겠죠. 조문에 익숙해진다는 것은 곧 기본서 공부와 판례 공부에서 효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당연합니다. 조문 달달 해버리고 기본서 판례 보면 이해가 한층 더 쉬워집니다. 법무사 공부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본다. 직장인들이 합격했다 그러면 뭔가 이런 어떤 노력이 들어간 겁니다. 자투리 시간 다 날려버리고 직장인이 공부해가지고 전업수험생하고 게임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근데 전업수험생하고 비슷한 시간, 어떤 사람은 더 빨리 합격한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런 시간에 합격할 수 있다는 거는 시간을 그만큼 효율적으로 보냈다는 겁니다. 자, 정리해보면 고딩민법을 한두 번 듣는다고 실력이 한두 번 만에 실력이 크게 오르지는 않겠죠. 그건 당연한 거고, 이걸 짜투리 시간마다 계속 들어버렸어. 음악 듣듯이 수십 번 계속 듣는 등 잘만 활용한다면 법무사 공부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정도로, 이 민법만 조문이 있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 등기법, 뭐 그건 뭐지, 민사집행법, 형법, 형사소송법, 민사소송법 다 조문 강의 있습니다. 그 계속 돌리면, 예, 짜투리 시간만 이용해도 한 1년 정도 들어버리면 엄청나게 실력이 향상돼 버리죠. 자, 그래서 제가 이거 마무리합시다. 예, 수십 번 계속 듣는 등 잘만 활용한다면 패러다임이 바뀌고 엄청 법무사 공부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정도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 이 맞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예, 짜투 시간 이용해서 조문 계속 들어버리면 실력 엄청 향상되는 겁니다. 한두 번만에 안 되겠지만 수십 번을 들어버리면. 자, 이건 제가 댓글 달아준 겁니다. 고딩민법 처음 나왔을 때 2019년도에 나왔습니다. 어떤 분이 그때 법원 구급 시험을 2년 이어 공부했는데 두 번인가 떨어졌죠. 그래가지고 거기 다음 카페에 지금 글 찾아보면 나옵니다. 기출 중심으로 공부를 했는데 이게 문제가 기출 중심 공부가 문제가 뭐냐면 조문을 경시하고 하다 보니까 기출 지문 중에서 조금만 변형시켜 가지고 출제해도 정답을 못 고르겠더라라는 겁니다. 그런 불상사가 발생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낙방했다고. 그래서 그 양반이 고딩민법을 들었죠. 그 이후에 그분이 고딩민법을 발견하고 유튜브에서 이제 동영상 듣다가 어이, 고딩민법 뭐야 한번 들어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그걸 예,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길을 가면서도 이어폰 꽂고 들으면서 다녔답니다. 이어폰 꽂고 고딩민법 들으면서 전철 타고 다니고 뭐 걸어 다니고 했답니다. 그 후에 1년 뒤에 그분이 법원 구급 시험에 합격했다고 저한테 다음 카페에서 얘기했습니다. 1년 뒤에. 예. 조문을 숙지하고 난 뒤로 분명히 판단의 기준이, 민법 판단 기준이 분명하게 뼈대가 섰다는 얘기죠. 볼 수 있겠죠. 고딩민법이든 조문 읽기든 여하튼 한두 번 만에 큰 성과가 나지는 않습니다만 그게 여러 번 반복돼 버리면 이게 엄청난 겁니다. 어떤 틀을 민법의 뼈대를 체계를 형성하게 되죠. 그러면 민법 뭐 기본서 읽거나 판례 공부를 하나 한결 쉬워집니다. 이해도 잘 되고 민법 공부에 있어서 탄탄한 기초 및 뼈대가 될 것이라 봅니다. 이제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